어느덧 이제 전도여행, 선교여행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1차 우리 선교여행지 중에 어찌 보면 큰 변환점이 됐던, 변곡점이 됐던 비시디아 안디옥 이야기 오늘 계속 살펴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44절에서 52절 말씀입니다. 예, 사도행전 13장 44절에서 52절 말씀. 제가 대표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귀로 말씀을 따라 들으시고 또한 눈으로 보실 수 있는 분으로 함께 보시면서 같이 본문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우리 저번 주 복습부터 한번 해봅시다. 저번 주 우리가 이제 바울 전도단이 마가의 떠남을 뒤로 하고 두 사람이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갔던 여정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도착했을 때 안식일이었기에 그들이 회당에 나아가서 그리고 이제 회당 예배가 다 마쳐지는 시점에 권면사를 부탁하는 그 회당장의 이야기에 바울이 힘껏 손을 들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얘기가 복음이었었습니다. 복음이었죠. 참 감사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권면의 말 자체가 주어졌던 그 자체도 너무 감사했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바울의 모습 또한 너무 멋있다라는 얘기를 저희가 조금 핵심적으로 다루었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저번 주 온라인상에서는 더 이상 보지 못하는 설교 <laughs> 제가 지워버렸습니다. 너무 토막 나버리고 저번 주 좀 문제가 많아가지고 저희 교회 컴퓨터는 장마철에 다운됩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여하튼 저번 주 우리 핵심은 언제나 성도는 기회가 주어질 때 권할 말, 주의 복음을 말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지면 좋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물론 어린 신자들 그리고 여전히 익숙함에 물들어 있는 자들에게 이것을 부탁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주님 우리에게 언제나 요구하세요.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흘러가지 말고 어느 기회가 주어지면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붙잡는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바울이 권할 말이라고 할 때 복음을 너무나 명쾌하게 전달했었습니다. 핵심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첫 번째는 유대인 회당에 모여있는 자들이니까 구약 성경을 잘 풀어가지고 전달해주고, 그러나 굉장히 스킵하듯이 핵심 인물들만 딱딱 집어내면서 구약에 약속한 게 이렇지 않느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성취하셨다. 그러나 성취하는 과정 속에 유대인들의 거절을 경험했지만 그분께서는 오히려 십자가를 담대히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되심을 증언하시고 증거하시고 우리를 그분의 나라로 초대했다. 그리고 너희도 이 초대의 응함을 받았으니 오늘 같이 주님께 가자라는 바울의 핵심적인 설교를 전달합니다. 적지 않은 구절이죠. 아마 전문 전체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같이 이제 그 얘기를 들었던 누가가 함축하도 함축해도 이것만은 놓칠 수 없다고 얘기했던 게 아마 이 정도 되지 않았을까. 그날 아마 회당에 있었던 사람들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권면사 보통 5분 안 넘기는데 바울이 한 3, 40분, 많게는 1시간 넘어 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입이 떡 벌어졌지만은 감사하게도 성령님이 함께 하니까 귀 있는 자는 듣는 시간이 된 거예요. 길다고 짜증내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복음의 감동된 자들은 그 은혜의 폭포 속에 들어가 바울 선생님 더 듣고 싶습니다. 더 듣고 싶습니다. 다음에도 한 번 더 얘기해 주면 안 됩니까? 라는 격한 감동이 있었다는 거죠. 참 이렇게 볼 때 주의 말씀이 사랑과 타협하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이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설교자들도 전하는 사람들도 그 장단에 맞춰줘야 될 필요도 있겠지만 과도하게 거기에 손발이 같이 맞춰지다 보면 복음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바울은 타협지 않았다는 겁니다. 잠시 욕을 들어먹을지라도 전해야 될 것은 전하겠다. 권할 말이라고 했지만 축사든 아니면 조언이든 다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다.
나는 예수 전하겠다. 그리고 막 긴 시간 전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회당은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저번 주는 우리도 누군가 나에게 복음을 궁금해할 때, 물론 우리가 지나가다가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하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이 그것들을 참 많이 막고 있기도 해요. 그래도 힘내서 전해야 되지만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과정 속에 누군가 너가 믿는 예수가 누군데? 너 어떻게 교회 가게 됐니? 너 예수 믿고 어떤 변화를 경험했니? 그때 적어도 내가 얘 만난 예수님 이런 분이야. 그리고 내가 예수 믿어보니까 너무 좋더라. 이것까지 안 되면 나 잘 모르는데 우리 목사님 잘 알더라. 같이 가보자. 이 정도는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많은 성도들이 우물쭈물합니다. 잘 모르겠는데 교회 좋은 것 같은데 이러면 좀 아쉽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바울처럼 사영리도 외워보면 좋고 때로는 간증문도 잘 써놓아보고, 그래서 누군가 얘기할 때 내가 믿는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를 그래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훈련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얘기를 저번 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일주일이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렇게 시작되죠. 안식일에 회당에 가서 바울이 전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한 주의 시간을 그냥 스킵해요. 그 한 주의 시간 동안 바울이 아마 개인 전도를 막 하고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큰 변화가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다음 안식일이 되었을 때 바울이 다시 회당에 방문합니다. 그리고 놀라게 돼요. 회당이 미어 터지게 사람들이 몰려온 거예요. 보니까 유대인들과 회심한 이방인들뿐 아니라 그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많은 사람이, 성경은 뭐 모든 그 도시 주민들이 다 왔다 하지만은 성경은 좀 이렇게 과도한 부풀림이 있습니다. 언제나 좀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부라고 해서 진짜 다 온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정말 많은 사람이 실제로 44절에 그 다음 안식일에 딱 일주일이 지나죠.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비시디아 안디옥 인구 숫자가 몇 명이나 되었을까? 한 3만에서 4만 되지 않았을까 예상합니다. 지금 같은 도시로 생각하면 안 되죠. 그러나 로마 시대에 적어도 2000년 전에 한 마을에 3, 4만 명이 모이며 큰 도시예요. 메가시티입니다. 그런 숫자죠. 그래서 혹자들은 한 10만 명까지, 아니 10만 명이 아니라 한 10만 명까지 있었다고 얘기도 하기도 하지만 역사학자들이 추론해 볼 때 한 3, 4만 명 정도 되었다. 그랬을 때 아마 바울의 이 누가의 전도법을 볼 때 적어도 한 15,000명, 한 2만 명 가까이는 몰려온 것 같아요. 요즘 워낙 큰 대형 교회들 보면 뭐 몇만 명씩, 몇천 명씩 하는데 아마 그 정도 수준의 사람들이 회당에 몰려온 거죠. 생각해 보세요. 그 회당 얼마나 작겠습니까? 저희 교회보다 조금 더 컸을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들어간 사람 한 몇백 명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주위에 에워싸서 바울의 육성을 듣고 싶어서 몰려온 거죠. 이유는 하나입니다. 부활신앙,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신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헬라 신들이요 얼마나 유치하고 간교한 줄 아시죠? 여러분, 제우스, 포세이돈, 뭐 헤르메스 다 간음자들입니다. 여러분, 제우스 보세요. 바람에 바람이 나가지고 오만 찝쩍거리가 애 낳아가지고 그런 얘기를 자기들의 신적 얘기를 하고 좋아하고, 찾아가면 성전에서 맨날 매춘행위하고, 인간이 도덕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성품이 있기 때문에 이건 뭔가 잘못된 건 압니다. 근데 믿을 바가 그거밖에 없으니 쫓아가는데 오늘 바울이 찾아가서 살아있는 하나님을 얘기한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는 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의 신은 언제나 욕심꾸러기고 탐욕에 찌들어 있는 신인데 처음으로 복음을 듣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와, 주님 알고 싶습니다. 막 몰려온 거예요. 바울의 목소리가 얼마나 클지 모르겠지만 몇천 명까지 전달되겠습니까? 그런데도 바울이 목이 터져라 설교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막 회당에 몰려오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포커스를 잡고 싶은 거는 바울이 어떻게 전도했는가, 그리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모았는가는 성경이 말해주지 않는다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고 싶어요. 일주일간 바울이 열심히 노력했을 겁니다. 근데 성경은 그 일주일간에 큰 열매가 없었던 것으로 묘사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으며 바울이 그것을, 그리고 누가가 표현했겠죠. 와, 우리가 이만큼 사람들을 가가호호 방문하니 이렇게 안식일에 회당에 사람들이 찾아오더라. 성경은 전혀 얘기하잖아요. 바울이 어떤 사역을 했는지, 그리고 바나바가 어떤 사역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큰 열매는 없었는데 그들도 기대하지 않고 회당에 딱 갔는데 일주일 만에 그 3만 명 되는 그 도시 안에 거의 대부분이 회당에 미어차게 왔다는 거죠. 이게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이 바울과 바나바의 이야기가 퍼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소문내어 주셨기에 찾아온 거죠. 그래서 교회는요, 오늘날 마케팅 시대와 자본주의 시대이기다 보니까 홍보를 안 할 수도 없고, 그리고 교회 소문이 안 날 수도 없어요. 노력을 해야 되긴 하지만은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하지 않아도 진짜 복음이 선포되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불러오신다. 그래서 우리 가온교회 성도님들은 그런 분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실 저희만큼 전도 잘 안 하는 교회가 없죠. <laughs> 좀 부끄럽지만 올해 우리 전도축제 처음으로 했지 않습니까? 그때도 참 감사한 열매들이 맺혔습니다. 그러나 참 우리가 조금 등한시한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분씩 찾아오고 이렇게 사람을 통해서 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조금이지만은 모여가는 것 볼 때 이 사람의 능력이 아닙니다. 저는 제가 잘 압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 많이 연약해요. 그런데도 우리 교회가 이렇게 남아있고 하나님의 뜻을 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거예요. 바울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회당에 가서 본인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그리고 바울이 그날도 아마 복음을 열정적으로 전했겠죠. 사람들이 가슴이 미어 터지게 그 바울의 소리가 들리겠습니까? 저 뒤에 있는데. 그런데도 예수 믿는 일이 막 생긴다는 거예요. 바울의 그 신음소리만 들어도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니까 막 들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엄청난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복음 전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준비돼야 합니다. 바울처럼 핵심적으로 3대지로 딱딱 설교할 수 있도록 설교자도 성도도 준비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준비는 우리가 하되 열매와 결과는 오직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 전하는 자들이 갖고 있어야 될 가장 큰 마음의 은혜죠. 그래서 성도들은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계산으로 인하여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면 돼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 최선을 다하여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거기에 맞추어 기뻐하면 됩니다. 물론 준비를 못하고 미흡함이 있으면 부끄러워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언제나 결과는 하나님께 있음이 성경의 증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는 성경에서 계속 반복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곳에 서 있는 게 중요하다. 요나서 기억하시죠? 요나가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 흥! 치뽕! 하고 돌아갑니다. 도망갔죠? 도망갑니다. 한참 도망가다가 하나님이 폭풍을 불러가 고래 이제 큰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었다가 토함을 당했다가 니느웨로 억지로 보냅니다. 그리고 도착한 요나는 도착해서 이제 전해야 되겠다 회개도 했지만 여전히 찝찝한 거죠. 저 악독한 니느웨의 복음이 선포되어 그들이 회심하며 우리 조국 이스라엘이 위급할 건데, 그래서 딱 하루 전합니다. 오늘 바울은 그래도 일주일에 텀이 있잖아요. 첫 번째 안식일에서 두 번째 안식일까지. 그런데 요나는 딱 하루 동안 다녔는데 그 니느웨는요, 이 비시디아 안디옥보다 아마 더 컸을 겁니다. 당시에 가장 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가 뒤집어진 거죠. 얼마나 뒤집어졌는지 그 요나가 회개해, 회개해, 회개하기 싫으면 하지 마 하고 갔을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요나 아는 거죠. 자기의 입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갈급함이 이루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루 동안 다니면서 40일 딱 지나면 니느웨 무너질 거야. 그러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리에 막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그리고 그 소문이 왕궁까지 전달되어 왕까지 회개하며 자기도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엎어 회개하는 일이 생겼다. 이게 요나의 탁월함입니까? 아니면 어떤 지혜로운 자의 입술의 고백 때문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답답함, 하나님의 눈물, 그것이 이 일을 이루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함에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붙여주시면 감사하고, 그런데 때로는 우리의 생각같이 늘지 않으면 더 겸손하게 우리가 전할 바, 교육받을 바, 복음의 깊이까지 연습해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때에 그 일을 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48절에 이방인들이 듣게 됩니다. 이제 유대 사람들과 그리고 유대에서 회심한 사람들도 깜짝 놀랐지만 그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요, 사실 잘 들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 얘기만 들어도 성령이 역사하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게 됩니다. 그러나 누가는 딱 단서를 달죠. 이게 바울의 능력도 아니었다. 바나바의 능력도 아니었다. 전도자의 겸손도 아니었다. 하나님의 예정이었다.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래서 바울의 노력과 하나님의 예정이 손뼉을 마주치며 하나 된 은혜, 이게 지상의 교회가 꿈꾸는 가장 아름다운 비전 아닙니까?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복음을 타협하지 아니하고 전하며 눈물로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여 섬기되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예정한 대로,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는 대로 이끌어가면, 그래서 때로는 실망할 거리가 생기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진행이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예정 속에 있기에 실망보다는, 낙심보다는 기도와 헌신과 무릎으로 주께 나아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의 일하심인 것을 비시디아 안디옥의 첫 사역부터 터져 나오며 우리에게 전달되고 있죠. 그러나 언제나 기억하세요. 복음의 확산과 복음의 올바른 선포는 원수 마귀의 발작 버튼과 동일합니다. 교회가요, 아무것도 안 하고 세상과 똑같은 얘기하면요, 마귀도 춤을 추면서 박수 쳐줍니다. 그러면서 가라지를 계속 보내줘요. 그러면서 숫자를 계속 늘려줍니다. 헌금 액수를 막 주고요, 건물도 막 키워줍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지 않으니까. 확장되면 자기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마귀는요, 바른 복음만 선포되면 배알이 뒤틀려서 뛰쳐나옵니다. 똑같은 일이 일어나요. 회당에서 권면사를 얘기할 때 회당장은 잘 몰랐습니다. 어떻게 될지도 예상도 못했어요. 그런데 수만 명이 찾아와서 바울의 음성을 들으니까 눈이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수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회당장이었지만 예수가 누군지에 대한 관심보다는 바울의 설교 한 번에 사람들이 모이는 걸 보고요, 속이 터져가지고 시기가 일어납니다. 시기가. 45절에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해요. 복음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고요, 예수 전달하는 것 때문에 속에 분노가 터진 게 아니고, 아직까지는 이게 유럽 지역이나 이렇게 소아시아 지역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교회가 확장되니까 유대교와 그리고 우리 기독교가 정확한 분리점을 찾기 시작하지만은 아직까지 약간 혼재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다른 것이 아니라 숫자 보고 열이 받은 거예요. 와, 바울 소문도 별로 안 좋았는데 분명히 무슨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아는데 말 한마디 하니까 10,000명이 몰려오네? 이 뭐지? 화가 확 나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바울을 막 깎아내리려고 하고 바나바를 막 쫓아내려고 합니다. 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복음이 이미 선포되고 나니까 자기가 자기 뜻대로 할 수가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가 막 불타니까 어떻게 하든 흠집을 잡고 싶으니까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지역의 유지들을 찾아갑니다. 유지들을. 50절에 보니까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될 것이 바른 교회들은요, 권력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힘들어지고 무너지면요, 권력에 빌붙어서 권력 지향적으로 바뀝니다. 최근에 우리 이제 교회가 지금 심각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특검이 조사가 들어가면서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특검이 들어가면서 우리 박정훈 대령 사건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그 해병대 사건이 이제 접목되면서 여러 가지의 꼬리를 물어가다 보니까 지금 대형 교회 목사님 두 분이 검찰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한국에서 제일 큰 교회 목사님과 그리고 방송 선교로 가장 유명한 목사님 두 분이 거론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들이 사실상 워낙 큰 교회에 있다 보니까 안 그래도 그럴 수밖에 없었겠지만은 참 오늘 본문의 얘기처럼 경건하다고 이 경건이 아닌 거죠. 여기서 말하는 경건은 껍데기 경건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런 소리 하는 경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정말 눈물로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경건은 뭡니까? 가난한 자들과 우는 자들의 이웃이 되는 게 경건이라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기서의 경건은 껍데기가 거룩해 보이는 경건이죠. 그렇게 껍데기가 거룩해 보이는 경건한 귀부인들과 유력자들과 너무너무 친분이 있다는 얘기가 지금 언론지상에 계속 나옵니다. 아마 특검이 계속 진행되면 그들이 얼마나 권력지향적이었는지가 보여질 것 같아 솔직히 좀 무섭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우리가 5공화국 끝날 때도 옷로비 사건, 그때 한참 앙드레 김 나올 때도 전부 그때 거짓말하는 분들이 다 권사님들이고 장로님들이었거든요. 이게 왜 문제가 됐냐면 같은 권사님, 같은 교회 권사님 두 분이 말이 달라요. 그러니까 한 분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것도 공개적인 방송 속에서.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운데 바울을 쫓아낼 때 힘 있는 유대인의 귀부인과 유력자들이 선동되어서 그들의 힘으로 이들을 쫓아냈다는 것은 누가가 하고 싶은 복음의 본질 속에 있다는 겁니다. 복음은 부한 자와 가난한 자를 갭을 두진 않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가난한 자에게 더 많은 마음을 쓰는 것이 가난한 자들이 착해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선해서가 아니라 그들은 힘이 없기에 이웃이 되어줘야 되는 것이 합당하지 않느냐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실제로 유대인들이 시기하자마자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끈들을 댄 거예요. 그지에 유지들에게 찾아가서 괜히 뒷말 만들어서 바울을 쫓아내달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오늘날 금권과 그리고 그 소위 말하는 권력으로 교회가 얼마나 막강한 힘으로 세상에 휘두르며 예수 믿으면 이런 힘을 휘두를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저는 단언코 얘기합니다. 마귀가 박수치는 행동들이에요. 마귀가 춤을 추는 행동입니다. 그거는 참된 복음의 교회들이 할 수 없는 행동이라고 확신해요. 결국 바울이 쫓겨납니다. 바나바가 쫓겨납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쫓겨나는 게 기쁨이에요. 괜찮아요. 하나님 일대로 하다가 쫓겨나면요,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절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예수님이 전도여행 갈 때 혹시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리하라 하셨잖아요. 쫓겨나는 과정 속에 사람들은 다 복음 듣고 싶어 해도 유력한 권력자 몇 명이 쫓아내니 쫓겨나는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었다는 거예요. 힘 있는 자들이 힘쓰면요, 어쩔 수 없이 쫓겨나는 게 현실이에요. 그들이 콧방귀만 끼도요, 힘없는 목사들 쫓겨납니다. 그럴 때는 그냥 털고 클리어하게 주님만 믿고 가면 돼요. 그러자 마지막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바울 쫓겨나고 나니까 와, 복음 힘없네. 아니에요. 예수님 진짜 살아계시네. 와, 정말 바울 선생님 보니까 그냥 털고 가네. 우리도 안다. 우리가 세상이 어떻는지 안다. 근데 진짜 복음은 그런 타협을 하지 않구나. 그러면서 오히려 더 성령에 충만해서 기쁨이 터져나가며 비시디아 안디옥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온교회 식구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함에 최선을 다하고 준비된 성도로 나아갑니다. 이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잘 훈련되어야 하고요, 세상 속에서도 그 지혜와 지식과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함을 유지하기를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가 어떤 열매를 바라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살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할 것은 하나님이 적절한 때에 적절한 열매를 보내주신다는 거죠. 저는 우리 가온 식구 모두가 그 마음이 있어서 지치지 아니하며 기다리며 우리가 변화되기를 위하여 늘 기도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아가 어떤 위협과 공격이 찾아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지킵니다. 때로는 쫓겨나며 발에 흙을 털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음이 흥하게 하십니다. 그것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주되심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요, 같이 한번 기도로 오늘도 준비하며 마무리했으면 좋겠네요. 각자에게 드는 마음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